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던트티비의 던트입니다. 자, 오늘 바로 쓰리디 운전교실을 다시 해보려고 하는데 바로 let's go! 잠시만요. 자, 아, 아, 잘못 들어왔다. 자, 이제 그래도 운전을 좀 하거든요. 운전을 좀 해서 정례 기능 수영은 직각주차까지, 자, 이제 한 요거만 깨고 여기까지 가면 되는데 한 번만, 아, 요거 어려워요. 엄청 어려워서 자유주행에서 그냥 한번 이번에는 차들 막 치고 받고 해보겠습니다. 상, 어, 좀 치고 받다가, 아! 어, 뭐야. 아, 뭐야. 자, 한 대 정도는, 아, 아, 브레이크, 됐다. 그게 한번 가볼게요. 삼키, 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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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어, 떨어지는 줄. 박아, 박아. 야, 차 밀어주기. 아, 뭐야. 치고 바퀴 포항. 어. <laughs> 얘 일 인칭도 되더라요. 자, 일단 음. 브레이크하고 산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니, 산길 안 가고 그냥 저의 운전 실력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사람은 못 박네. 아쉽다. 사람 박았어야죠. <laughs> 어흠. 차 막기? 차 브레이크도 가네. 야, 빠세. 우후후. 저희 산길 가는 데가 있는데 오늘은 산길 가지 않고요. 전 커브를 해서 나를 이길 수 있는 자는 없다. 호이자.
또 있다. 아, 김오찌. 그래도 이제 운전 실력 좀 괜찮아졌죠? 아, 야, 왼쪽 깜빡이 끼고 들어와. 나 왼쪽 깜빡이 끼고 들어와. 아, 안 돼. 주황선 침범. 띠띠띠띠띠. 신호 지키겠습니다. 아, 잘못 들어왔다. 아, 차선 변경해야 돼. 안 돼. 왼쪽 신호는 아직 안 들어갔네. 어, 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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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아, 나 뭘로. 어, 어, 어. 자, 저는 그냥 우회전으로 갈게요. 사람 순간이동. 자동차 사이로 쓱. 이제 이게 처음 할 때는 조종하기가 조금 어려운데 하고 나니까 뭐 쉬워지네요, 조종하기가. 여러분도 한번 다운로드 해보세요. 이게 처음에는 적응하기 어려울 거예요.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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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잠시만요. 제가 다른 차로도 한번 해볼게요. 이번엔 버스로 한번 해볼게요. 버스 여기 있다. 아, 버스 겁나 커. 뭐 어떻게 맞춰요? 무섭다. 버스 운전 처음 해본다. 여러분, 이렇게 이기 오면 새로운 차들도 운전해볼 수, 수 있을 거예요. 자, 버스 정류장.
야, 나 앞에 있는 차 바퀴. 역시 차가 있었군. 오, 야, 리얼. 리얼로 멋짐. 와, 리얼 멋지지만 조정하기가 어려우니 다른 차 트럭을 한번 해볼게요. 트럭? 트럭, 트럭, 트럭은 아! 트럭 투 이렇다니. 그냥 아, 뭔데? 차 선택에 들어가서 그냥 이 차 멋진데 하던 차로 하자 그냥. 아, 아, 겁나 멋진 차 하나 있는데. 마지막에 하이라이트 겁나 멋진 차. 신호는 잘 지켜야 돼요. 안전운전. 근데 여기는 뭐 죽는 거 그러고. 언제 바뀌냐. 좌회전 신호. 음, 언제 바뀌지? 여러분, 그래도 제가 운전 실력 늘었습니다. 그냥, 아, 언제 바뀌어? 에이, 그냥 갈래. 아! 오케이. 그래도 들어왔죠. 어디로 가지? 인도? 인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도에서 차가 다니다니. 인도에서 차가 다니는 건 처음 봐요. 여러분, 새로운 걸 보게 될 겁니다. 인도에서 차가 달린다.
뭐야? 어이짜, 옆으로 꺾기? 어, 도로로. 도로에 있는 차들이 빨리 안 가. 이 차들 봐라. 너무 느려. 나 오십 킬로미터밖에 안 달렸는데 계속 추월. 거의 육십 킬로미터. 아. 잘 가고 있죠잉? 여러분 진짜 운전 실력 늘었죠? 이런 거 같지 않나? 뭐 뽀로로 노래. 브레이크! 신호 위반! 같이 가자. 오, 신호 잘 지키시네. 그럼 내가 밀어줄까? 왜, 왜? 나도 킬까? 됐어? 에이. 그럼 공짜로 밀어준. 음. 근데 진짜 운전 실력 솔직히 늘었죠? 계속 신호. 차 사이로. 아, 안 됐다. 오. 자, 옆으로 커브, 커브. 오, 신호등. 신호등. 아, 아, 뭐야.
산길 여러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가서 멋진 차 한번 보여드릴게요. 놀라지 마세요. 진짜 멋져요. 와, 멋지죠? 아, 겁나 멋지다. 와, 오졌다. 차 여는 거 봐봐요. 와, 진짜 멋지다. 아, 나 이 차 갖고 싶다. 여러분, 이 차 타고 있는 거 제작자님 아마도 이 차 타고 다닐걸요? 자, 제작자님도 유튜브 찍더라고요. 자, 한번 봐가지고 당장 깔아가지고, 아, 뭐야. 잘못 들어왔다. 아, 잘못 들어왔다. 자, 여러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멋진 차한테서 이제 차. 아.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이만 뿅, 안녕. 멋지다. 빠이빠이.